와, 드디어 우주로 갈 수 있게 됐어. 이 멋진 보스를 봐.
뭔가 위험해 보이는 녀석이군.
혹시 불칸 떨고 있는 거야? 아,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놀고 있는 게 아니야. 우주선이 작아 보이는 것 뿐이야.
야, 그러면 얼른 가자.
잠깐 디펜더 마음의 준비 좀. 용한 다이노의 가오.
아, 빨리 가, 빨리.
아! <laughs>
신난다. 우!
아니, 저 디펜더는 왜 저러는가? 여기가 우주인가?
와, 우주 정류장이야. 정말 멋진데? 어서 빨리 행성을 탐험하며 달려보고 싶은데.
이런 인공적인 공기는 다이노에게 좋지 않을걸.
우주에 오자마자 툴툴거리는 거야?
툴툴거리다니 나는 왕이야.
나도 왕이거든. 아유, 둘이 너무 다투지 마. 이것 봐. 은하계의 황제야. 정말 얼른 만나고 싶다.
야, 만나기 싫어. <laughs>
저쪽에 가보면 또 멋진 타워가 있는 것 같아. 야, 이것 봐. 이 아이는 뭐지? 아스트로암이잖아. 마치 타이타닉호 같아. 어? 잠깐만.
귀여워.
여기 무슨 소리지?
저쪽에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조심해, 길길한 지인이 있어.
괜찮아. 외계인이라면 내가 무찌를 테니. 전투다.
거대한 외계 포탈이 열려있어.
저 안에 뭐가 있는지 알아봐야겠군.
그건 위험해. 일단 주변을 조사해보자.
침공은 이제 시작이다. 각오해라, 디펜더.
뭐야, 저 목소리 정말 이상해. <laughs>
아니, 진짜 잠깐 뭐야. 야, 왜 그래.
헤라클레스가 잘 지켜줄 거야, 처음에는. 와, 그러게 숨을 못 쉴 것 같아.
산소 못 질러. 산소통 없어. 적들이 안에서 계속 쏟아지겠어.
이 정도야 얼마든지. 그래도 조심해야 돼. 어서 내보내줘. 몸이 근질근질하다고.
잠깐, 산소통도 없는데 어떻게 우주에서 숨을 쉬는 거야?
아, 여기는 우주 정거장이야. 헤라클레스 수고했어.
그래?
지나간 녀석들은 내가 처리하지. 전부 해치워주마. 내가 왔으니 모두 안심하라고.
조심해, 포탈 너무 접근하면 안 돼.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그래도 저 포탈 정말 위험하게 생긴 것 같아, 그치? 그리고 계속 커다란 외계인들이 등장하고 있어. 코브라킹 업그레이드 해주고 은행도 업그레이드 하자. 이제 업그레이드 했으니 문제 없어.
헤라클레스가 잘 지원해줘서 다행이군. 이제 내가 나간다. 용암 다이노의 불맛을 보라.
불이 조금 작은 것 같은데?
달려갈 수 없으니 아쉽군. 하지만 나중에 강해진다고.
지금 불칸랙스 불이 조금 작네요.
스타렉스 장군이 여기 왔다. 나를 끌어내보시지, 디펜더들.
너희를 물리칠 전사가 간다!
조심해, 뭔가 나쁜 속셈이 있어. 코브라킹이 너무 다가가고 있어. 내가 힘을 내봐야겠군.
불칸렉스는 정말 똑똑한 것 같아요.
코브라킹 너무 다가가지 말고 떨어져.
아직 내 힘은 반도 안 썼는걸.
녀석이 왔다!
아, 스타락스가 왔어요. 뭐야, 하나도 강하지 않잖아.
너무 다가가지 말라니까.
황금 무기의 위력을 보여주마!
아까 죽이도 전에 지가 죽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 저 그닥 강해 보이지 않는데.
그렇게 쉬울 거라 생각하면 오산이다.
뭔가 폭탄의 반응이 이상해.
어? 빨려 들어가고 있어.
디펜더 코브라킹, 내가 구해줄게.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디펜더 코브라킹 괜찮아?
머리가 띵한데 여긴 어디지?
뭔가 거대한 정글 같은데?
누구야 넌?
대체 뭐라는 거야?
삐삐 브레드 정글 삐삐 아스트로 아미.
아스트로 아미?
잘했다, 전사들이여. 이 외계 정글에 너희를 꽁꽁 묶어주마.
적들이 온다. 당장 싸워야 돼. 내가 도착할 때까지 총으로 버텨줘.
불칸의 화력 맛을 보아라.
정글에서 만난 외계인은 누굴까요?
프레드! 불칸렉스와 코브라킹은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 계속!
안 계속.